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학폭 변호사로서 수많은 학폭 피해 사안을 성공적으로 조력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학폭 피해 사안의 법적 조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는 학폭 피해자 대리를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학폭 피해자를 조력해서 학폭 가해자에게 엄한 처분이 내려지도록 하는 부분에 있어서 특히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폭 피해자의 경우 학폭 피해로 인하여 정신적 고통에 시달리며 심한 경우 등교 거부 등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학폭 피해 학생들을 볼 때마다 가해자에 대한 엄한 처분을 끌어내는, 끌어내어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하고 피해자가 다시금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오늘은 학폭 피해자가 가해자를 상대로 취할 수 있는 모든 법적 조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폭 피해자가 가해자를 상대로 취할 수 있는 법적 조치, 그 첫 번째는 학폭 사안에 대한 신고 및 학폭 심의 개최 요구입니다. 학폭 사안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일자별로 정리하고 그에 대한 소명자료 등을 첨부하여 학폭 담당 교사에게 신고를 할 필요가 있으며, 학폭 사안에 대한 학교, 학교 측의 처리가 마땅치 않다면 학폭 심의 개최를 요구해서 가해자에 대한 엄한 처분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해자에 대한 형사고소입니다. 수사기관에 가해자의 범죄 행위에 대한 처벌을 구하는 의사표시가 형사고소입니다. 학폭 가해자의 인적사항을 특정하고 가해자의 범죄 행위를 기재하고 해당 행위에 대한 죄명 및 적용 법조를 명시한 후 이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원한다는 뜻을 밝히면 됩니다. 형사고소에 따라 범죄 혐의가 인정될 경우 가해자가 촉법소년이라면 소년부로 송치되어 보호처분이 내려지게 되지만, 가해자가 범죄소년일 경우 죄질이 좋지 않고 동종전력이 있을 경우에는 일반 형사사건으로 처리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죄질이 중할 경우 미성년자라 할지라도 구속수사를 진행하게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해자의 범행의 정도를 명확하게 기재해서 강제수사를 촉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셋째, 가해자 및 그 부모를 상대로 제기하는 민사손해배상 청구 소송입니다.
가해자를 상대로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를 함과 더불어 가해자의 부모를 상대로 감독 의무 위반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도 있습니다. 가해자에게 책임 능력이 없다면 가해자의 부모의 감독 의무 위반 사실에 대해서는 입증을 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다만 가해자에게 책임 능력이 있다면 가해자의 부모의 감독 의무 위반 사실과 그로 인해 발생한 손해 사이의 인과관계를 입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가해자에게 책임 능력이 인정되어 가해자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가 인용되었을 경우에는 그 배상은 가해자의 부모의 몫이므로 결과적으로 같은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제주 학폭 변호사로서 정리하자면 학폭 피해자가 가해자를 상대로 취할 수 있는 법적 조치로는 학폭 사안에 대한 신고 및 학폭 심의 개최 요구, 형사고소 및 민사 손해배상 청구 등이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학폭 피해로 인해서 고통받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학폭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